교수님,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, 하나 띄워볼까요? 자,
싹 가능이지.
아우, 너무 잘하는데? 잠깐만요. 아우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
또 한 세 개만 더요. 어, 네, 잘하셨습니다. 아, 또 해볼까요?
아, 아.
세찬이 한번 해야지.
센 걸로, 센 걸로. 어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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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어, 왕창 들어야 돼, 왕창. 어, 좀 어렵나 보다.
내가 보여줘야 돼, 또? 들어서 어깨 쪽으로 이렇게. 이렇게 해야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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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, 좋아요, 좋아, 좋아.
손 뒤로 하고, 손 뒤로 하고. 내가 받쳐줄게. 자, 진지한 표정. 하나, 둘, 셋. 어, 좋았어.